성공하기 위해서는 결단이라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은근과 끈기를 가진 사람은 무자본으로 시작을 하는 것이고, 그 끈기와 지속성이 없는 사람은 그냥 차라리 광고에 투자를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광고는 광고비를 내는 순간 가장 최상단에 노출시킬 수 있고, 그 광고가 끝나는 순간 그냥 모든 것이 다 없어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쌓아놓는 부분들, 그러니까 블로그나 유튜브나 뭐 이런 부분에 쌓아놓는 것들은 어딘가에 남아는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꾸준히 가야 합니다. 하루아침에 내가 글 10개를 썼다 해가지고, 내가 막 떡상을 올리고, 내가 유튜브 영상 하나 만들어가지고, 뭐 옛날에 막 뭐 나오잖아요. 유튜브 하나로 자고 일어나 보니까, 벼락부자가 돼 있다. 그건 그 밑바탕에 수많은 것들이 깔려 있어서 그 부분이 나타나는 것이지, 결코 그냥 하루아침에 이렇게 만들어지기는 쉬운 부분은 아닙니다. 우리가 쿠팡에 그냥 물건을 올렸다고 해서 그냥 막 이게 떡상이 될 거라는 내일부터는 막 무지하게 판매될 것이야, 이렇게 생각해서 그 생각 자체가 오류입니다. 오류. 데이터 완전 오류예요. 그럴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응? 가격을 낮춘다고 해가지고 판매가 될까? 절대 아닙니다. 안 팔려요. 그건 다른 겁니다. 우리는 지속성을 오늘은 진짜 깊이 있게 한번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끝까지 한번 들어주시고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식품 도매상을 하고 있는 정든팜 대표 조정입니다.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거기에 이제 저희 판매하는 상품, 이거 저 그냥 일반 그냥 소비자가 이렇게 와서 막 물건 구입하는 뭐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저희 폐쇄물입니다. 그냥 회원만 이용할 수가 있어요. 사업자 회원도 물건을 사입하는 사업자 회원, 그 다음에 뭐 위탁 판매하는 위탁판매 회원, 예, 단가가 좀 다르고요. 그래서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저희 홈페이지 메인 하단에 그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승인 처리를 해드리는데요. 그때부터 이제 물건을 팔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유튜브 영상도 정든팜에서 일주일에 3개씩 나오지 않습니까? 제가 참 부지런하죠. 끈기 있게 그만큼 나온다 이겁니다. 툴이 몇 번의 바꿈은 있었을지언정 아직까지도 그 100명일 때나 1000명일 때나 지금 2000명일 때나 똑같이 월수금 오후 12시 반이면 제가 이야기를 한다 이겁니다. 제가 이 루틴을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저희는 오후 3시까지 주문분은 당일 발송을 해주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이겁니다. 그 부분이 변동 없이 계속해서 진행되는 거죠. 그렇게 하는 와중에 <clears throat> 제가 개인적으로 다 그냥 취미활동으로 움직이는 블로그, 이건 네이버 인플루언서예요. 이건 일주일에 그래도 뭐 3회 이상은 글을 씁니다. 아직까지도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다는 이 정든팜 얘기를 하나도 안 해요. 그냥 건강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내고. 그리고 나놀맨이라는 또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틈나는 대로 건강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여기 정든팜은 아예 상업적으로 이렇게 제가 여러분 위탁 판매를 하세요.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 나놀맨에서는 그냥 건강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물을 언제 마시고 어떻게 마셔야 건강합니까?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거기는 그래서 이제 비상업적인 부분이, 저도 낯가림이 심하고 움직임이 이쁘지도 않고 잘생기지도 않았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이제 비채널, 그러니까 돈이 되지 않는 <laughs> 채널에서는 제가 얼굴도 안 내보입니다. 거기는 그냥 얼굴 안 나오고, 이런 채널에서는 여러분들이 돈과 관련된 부분이니까 제가 나와서 얘기를, 아니 제가 AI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위탁 판매를 하세요 뭐 이게 좀 얘기하면 여러분들 신뢰가 안 가지 않습니까? 응? 이 혓바늘이 좀 섰으면 좀, 제가 오늘 좀 건강 컨디션이 안 좋구나, 어? 이렇게 멀리 서울에서 저 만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부산에서도 어떤 분들이 저 만나고 싶어 할 거 아닙니까? 어? 니네 어떻게 판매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뭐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진짜 한번 나 가능성이 있어 하고서 얼굴 보고 싶잖아요. 그런 부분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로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뭐 하루아침에 이렇게 쩍쩍 제가 언제부터 이 영상을 뭐 이렇게 해서 움직였습니까? 굉장히 길죠. 근데 많은 분들이 시작하면, 이 유튜브를 보고서, 나 지금 할 수 있어요 하고서나 시작해서 블로그도 쓰고, 뭐 홈페이지에다가 뭐 상품도 올리고, 쿠팡에 가서 상품도 올리고, 이렇게 하고서나 한 달이 지나면 다 끝이라 이겁니다. 길게 가는 사람 막 3개월, 어? 3개월이 지속성이라면은, 이건 오프라인에서 움직이는 사람은 오프라인에서 뭐 3개월 장사하면, 장사, 개업발 다 끝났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온라인을 꾸준히 만드는 겁니다. 제가 언론사 채널을 하나, 인터넷 신문사를 하나를 지금 만들었어요. 이거 10년 앞을 내다보고서 내가 이제 뭐 60대 후반, 중반에, 예? 이제, 이거, 이 사업적인 부분으로 좀 힘들 거 아닙니까? 신경 쓸 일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 부분을 위해서 지금부터 이걸 준비를 해나가는 겁니다. 데이터를 쌓아가는 거죠. 하루에 기사를 하나씩 쓰면 365개입니다. 이런 부분으로, 이런 마인드로 움직여야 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자, 쿠팡에다 물건을 올려놨어요. 그렇게 하고서, 대표님, 지속성이 있어야 한대. 그래가지고 블로그를 시작하는데, 블로그에, 하루에 하나씩은 매일, 너무 어렵지. 일주일에 두 개씩, 두 개 정도만 써야지. 하고서 하면은 한 달에 8개 쓰는 겁니다. 한 달에 8개 쓰고, 6개월 쓰면 6, 8에서 48, 50개 글을 쓰는 거예요. 50개 글 쓰고서나 나는 진짜 열심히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글 50개 쓰는데. 어렵기 때문에, 하루에 투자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하루에 하나의 글을 쓰는 것을 굉장히 두렵게 생각하는 거죠. 그건 제가 누차 얘기했지 않습니까? 맨 처음에는 채워라. 곳간에 뭐든지 채워놓는 거예요. 가령 100평짜리 매장을 하나 얻었다 이겁니다. 그 안에다가 물건을 갖다 채워놓는데 거기에 상품 글 하나를 갖다 놨는데 지나가는 사람이 요 집은 무조건 사야지. 오늘 글 쓰면, 오늘 글 쓴 거 강황 사가야지. 내일은 뭐 여주 사가야지. 이렇게 한다면 참 좋겠지만 그렇게 안 되는 거죠. 적어도 한 50개 정도는 그냥 막 채워져 있고, 트럭에서 인형을 파는 사람도, 수박을 파는 사람도, 한 5개 가지고서나 수박을 판매하려고 하면 그 판매가 됩니까? 수박 가득 채워져 있고서나 거기서 좋은 놈도 있고 나쁜 놈도 있고 막 두리둥실 막 이렇게 있어야 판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채워내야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블로그에다가 애정을 갖지 말고 블로그하고 연애하지 말고 그냥 네이버 Q나 이런 거 이용해 가지고 쓰는데, 맨 처음에 사진 한 장에 사진 한 장 다음에 나오는 키워드 부분만큼은 감성적으로 쓰라 이겁니다. 그게 어렵습니까? 그 부분을 하고 나머지는 그냥 네이버 Q에서 뭐 해가지고 그냥 딱 해가지고 써 넣는 거예요.
그럼 몇 분 걸리겠습니까? 한 10분 걸리죠. 10분이나 20분 걸리면 이게 딱 이게 각이 세워지잖아요. 아, 이거 그 다음에 쉽습니다. 그럼 하루에 한 개나 두 개 정도까지 쓸 수 있는 거죠. 그냥 막연히 블로그에 내가 내 일상을 막 꾸며내려고 하니까 굉장히 어려운 거죠. 툴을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방향성을 잡아라. 블로그에 하루에 글을 두 개씩 쓰려고 생각했으면 픽사베이 가서 무료 이미지 가서 종류별로 쫙 끌어오는 겁니다. 과일은 과일, 자연, 풍경 막 해가지고 막 쭉 카테고리를 다 만들어요. 막 하루는 그냥 이 이미지를 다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끌어다가 매일마다 글 하나씩 쓰는 거예요. 그냥 이 제목 잘 뽑아내고, 그 다음에 제목에 키워드 3개 정도 딱 집어넣고, 에? 강황 먹는 법, 강황 부작용, 강황 먹는 법 부작용 내가 다 알려줄까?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하나, 강황 사진 하나 딱 넣고서나, 강황 분말 왜 이게 뭐 저거 저거 이렇게 막 얘기, 이렇게 딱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네이버 큐에서 강황 분말에 대해서 좀 네가 설명해 주라. 그러면 설명 나오면 그냥 쭉 끌어다가 그냥 갖다 붙이게 하지 말고 메모장 같은 데다 옮겨 놓고서나 메모장에서 다시 끌어다 놓는 겁니다. 직접 붙이지 말고요. 오래두기 붙여놓기. 메모장에다 옮겨놓고 있다가 다시 한번 붙여놓는 겁니다. 거기서 약간 변형까지 시켜주면 더욱더 좋겠죠. 했습니다. 뭐, 가를 거로 바꾸고 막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뭐, 블로그 글 쓰는 방법 이렇게 해서 설명이 들으면 굉장히 빠르고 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두 개씩 쓴다고 하더라도 한 달에 60개예요. 60개로 내가 블로그 지수가 엄청나게 올라갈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한 세 달까지는 그 부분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두 달이나 세 달까지. 그래가지고 네이버 애드포스트 딱 달아버리는 겁니다. 그 와중에 이웃관리도 해야죠. 이웃관리하고 블로그에 이웃관리하는 방법 제가 지난번에 설명해 준 것이 있어요. 유튜브에서 정든팜 블로그 이렇게 검색 한번 해보시면 그 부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핫 블로그들 들어가서 이웃 맺는 방법. 거기는 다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블로그를 키우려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 품앗이가 된다 이겁니다. 내가 굳이 들어가서 내가 너 찍어줬, 하트 날려줬으니까 너도 나한테 와서 하트 날려줘라, 뭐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서 하트 날려주면 됩니다. 맛있는 거 얘기를 하는 사람한테 아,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공감과 댓글은 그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다시 나한테 찾아오고, 그 사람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 글을 본 여러 사람들이 함께 찾아옵니다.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한 3개월 정도 지나면 이제 블로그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옛날에 20분 걸리던 건 이제 10분 걸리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10분을 더 늘려가지고 조금 더 잘 쓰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이제 상위에 노출되는가 이런 부분도 이제 좀 배워졌고, 그래서 20분이라 툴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부분에서 하루에 20분씩만 메모하는 습관처럼 그렇게 해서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지속해 나가면 거기에 돈이 만들어집니다. 분명합니다, 이것은. 그리고 거기서 돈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순간 광고를 하는 겁니다. 쿠팡에. 그러면 그 광고비가 나옵니다. 나와요. 쿠팡에 왜 사람들이 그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광고를 하는지 아십니까? 광고비보다 수익이 더 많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수익이 안 나오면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툴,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방향을 맞추고 지속할 수 있으면 이 부분에서 돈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막 그것을, 나 하루에 2시간만, 뭐 회사 다니면서 나는 2시간만 하면서 경제적 자유를 얻었어. 이거 이런 웃기는 소리는, 그냥 그런 부분으로 얘기를 쫓아가다 보면은 안 됩니다. 죽어도. 미친 듯이 나는 여기에 막 올인해서 막 이 부분을 막 파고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재밌어 해야 돼요. 재밌어 해야 돼요. 홈페이지도 막 만들어 보고, 에? 누구한테 맡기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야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서 여러 가지 수익적 부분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유튜브를 하면은 유튜브에서 내가 물건을 판매를 할 수도 있지만 유튜브 자체적으로 수익이 만들어지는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1000명을 물론 만들어야 하는 부분도 있고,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블로그는 무조건 애드포스트와 인플루언서가 돼야 합니다. 내가 그걸 어떻게, 그걸 해내야만이 내가 온라인계에서, 온라인 인터넷상에서 움직일 수 있는 먹거리 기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물며 저도 인플루언서지 않습니까? 그 부분은 만들어 놔야 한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웃을 늘려놔야 돼요. 내가 한번 말을 했을 때, 그러니까 페이스북에 내가 얘기를 딱, 내가 어떤 얘기를 했을 때 최소한 100명 정도는 내 얘기에 귀담아 줄 수 있는 친구를 만들어야 돼요. 저도 페이스북에 그냥 온라인 친구들이 있어요. 한 번도 안 만나본 사람들, 그 사람들하고 주고받는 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내 홈페이지에 와서, 내 쿠팡에 와서 조회수 한 번만 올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 부분으로 충분한 거죠.
그런 시대예요, 지금은. 조회수 한 번이 나한테 힘이 드는 세상이죠. 물건을 판매하는 것은 어차피 이 지수가 올라가면 상위에 보여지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서 판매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속하는 부분에는 힘이 있는 겁니다. 언젠가 그 부분들이 차곡차곡 쌓여가지고 내 지수를 상승시켜야 높은 반열, 인플루언스라는 이 계층적, 사회적 지위가 만들어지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